이건 이제 오늘 유찰된 물건이죠. 오늘 유찰된 물건인데 2월 4일 9억에서 유찰돼서 3월 11일 날 6억 6천만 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마산동에 있는데 이거 입찰자가 나중에 되게 많이 몰릴 것 같기는 해요. 저도 제 영상에 올려놓은 게 있기는 한데 한 번 더 분석을 해볼게요. 사건 번호가 30500, 김포시 마산동에 있는 거고, 이 물건은 지도를 먼저 봐야 돼요. 지도를. 위치가 조금 많이 빠져 있어요. 마산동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마산동이 이렇게 있으면 거의 마산동 끝자락에 있다 보니까 이쪽은 마산동에서도 상당히 좀 임차를 구하기에도 쉽지 않다기보다도 좀 핸디캡이 있어야 되는 지역. 그러니까 밑에 동네보다 월세를 조금 더 깎아줘야지 오는 그런 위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좀 참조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위치도 상당히 안 좋아요. 거의 끝자락에 있어서 마산동 동네 자체가 위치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좋지 않은 위치에 저 끝에 있는 그런 주택이죠. 그래서 이번 회차에 유찰이 됐던 것 같아요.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벽돌 건물로 돼 있고, 여기 4층은 주인 세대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아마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이 물건도 위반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반 잘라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하나, 1층에 상가 하나, 이 정도로 보이고요. 이렇게 돼 있죠. 1층이 제가 여기 현장을 가봤는데 그 왜 부업하는 부업방 있죠. 부업방 영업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여성분들 한 4분 정도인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를 계속 만드시던데 좀 부업방 같은 걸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갔을 때 여기 1층은 월세 잘 받아도 70 정도? 정말 월세를 좀 받기가 쉽지 않은 그런 건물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여기를 갔다 오셨던 분들도 있을 건데 저랑 똑같은 생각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현장 갔다가 이번 회차에 입찰을 포기를 하셨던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이 되죠. 건물 연식은 그렇게 오래 안 되는데 외관에서 보면은 건물 연식이 상당히 좀 오래돼 보이기는 한 것 같아요. 이 잘 안 보이네. 도면은 감정평가서로 한번 보고요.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얘는 그쵸, 위반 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총 5가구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돼 있고, 한 2020년식이면 지금 뭐 5년도 안 됐죠. 5년도 안 됐는데 건물이 엄청 오래돼 보이죠. 승강기도 있고 주차도 6대 돼 있고 이런 것들은 다 좋은데 건물 외관하고 위치가 좀 안 좋아서 이번에 유찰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뭐 특별한 내용들은 없어요. 내부 구조를 한번 봐야죠. 구조를 보고 얘도 한번 수익률을 또 계산을 해봐야죠. 다음 회차에서 수익률 얼마 나올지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내부 구조가 어딨냐. 어차피 1층은 이렇게 돼 있고 2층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요래되니까 방은 하나, 둘, 세 개, 3룸. 그 다음에 여기도 요래되니까 여기가 더, 이쪽이 더 크네요. 하나, 둘, 셋, 거실, 주방. 화장실은 이가 이쪽이 화장실이고, 화장실도 다 두 개씩 있네요. 화장실도 다 두 개씩 있어. 그러면 2층, 3층 동일하잖아요. 이따 또 써야죠. 동일하니까. 이제 이거 다시 지우고, 101호는 상가였죠. 상가. 상가. 201호, 202호, 301호, 301호, 302호. 상가는 좀 이따가 시세를 보고, 이거는 3룸, 화 둘, 이렇게 3룸 화장실 2개. 4층은 하나, 둘, 셋, 방 3개에 주방, 거실. 화장실도 당연히 2개겠죠. 좀 크니까 주인 세대, 주인 세대 3룸. 네, 주인 세대 3룸 이렇게 돼 있죠. 일단 이렇게 메모해 놓고 나중에 시세를 보면서 같이 한번 또 써보면은 금방 판단이 되겠죠. 다음 회차에 몇 프로 수익률이 나오겠다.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얼추 한 7, 80, 80% 이상은 맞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얘도 뭐 권리상 하자는 없습니다. 아, 3층 302호가 2천에 100만원? 많이 받긴 했네요. 2021년도니까 지금은 이 정도 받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2층 5천에 500, 4층 월세가 그렇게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요. 현황상으로 봤을 때는 1층이 지금 70으로 있네요. 70. 어디냐, 부엌방이 70으로. 70으로 잡아봐야죠. 그냥 보증금은 천만 잡을게요. 보증금 1000에 월세 70. 그러니까 이게 지금 1층 상가 임차인이 연장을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1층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배당을 했잖아요. 배당을 했다는 거는 계약을 연장할 의사가 없어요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뭐 내보낸다고 보는 게 맞긴 한데, 또 모르죠. 나중에 재계약을 할지는 모르죠. 네, 나간다는 거죠. 근데 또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배당 요구 신청을 안 해도 어차피 쫓겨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건물의 등기부등본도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아, 상속이 됐었네. 상속이 됐던 거고. 네이버로 시세를 한번 볼까요? 네이버로 시세. 우리가 아까 3룸이었죠. 3룸. 이렇게 마산동도 지금 이렇게 상가주택이나 다가구가 많은데 90% 이상이 다 위반이에요. 정상적인 건물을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투룸이 1000에 75, 투룸이 1000에 75, 5000에 20, 이게 85. 그러니까 같은 투룸인데 이쪽은 85고 이쪽은 75네요. 투룸이 그렇게 시세가 낮진 않네. 일단은 여기 맞은편에 있는 지금 3룸 없는 것 같아요. 매물 나온 게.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데가 투룸이 보증금 1000에 75만 원이니까 얘 복층으로 돼 있긴 한데 뭐 별 쓸모는 없어 보이죠. 복층이. 층고도 상당히 낮아가지고 별 쓸모는 없어 보여요. 그냥 짐이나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보이고, 투룸이 1000에 75니까 그래도 80은 받겠죠. 1000에 80. 화장실도 두 개니까 보수적으로 1000에 80 이렇게 잡고, 주인 세대 주인 세대는 2100 정도 그냥 이렇게. 그럼 얘도 월세 대충 한 500 나온다, 그죠? 500. 월세가 대충 한 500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수익률을 좀 보면 최저가에 해도 한 9% 정도, 한 10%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네요. 10%. 이제 여기서 수익률 맞춰갖고 이제 금액 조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8억으로 해볼까요? 8억 중간값, 최저가와 최고가와 중간값 8.1%, 8억 5천, 8억 5천, 7.5%. 이거 한 8억 5천까지 쓰는 사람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더 높게 쓰는 사람이 있을라나? 일단 이렇게 해서 그냥 수익률 좀 계산해 보시고요. 입찰가 한번 산정을 해보시면 돼요. 최저가로 놓으면 9.9%. 얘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봐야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위반건축물은 없는데 수익률은 현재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최저가로 낙찰은 안 되겠지만 10%, 한 8.5억 정도 기준으로 잡고 본다면 7.1%. 그리고 1층 상가 임차인이 계속 있어주면 괜찮은데 공실로 나가면 한 몇 달, 한 3달, 4달, 반년 정도는 좀 방치가 될 수도 있겠다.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는 월세 70만원 이상 받기 힘들다. 그리고 마산도 끝자락에 위치해 있어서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열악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세요? 이 주택 뭐 좀 더 봤으면 좋겠다. 실거래? 근데 마산동이 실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실거래가 별로 없어요. 24년도에 13억. 얘는 좀 금액이 높은 것 같고, 지금 현재 진행되는 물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가 진행이 되는데 나중에는 좀 시간이 지나면 아마 경매 물건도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좀 정리가 되면서 나중에 이제 이 동네 시세가 잘 잡아가는 거죠. 신도시는 뭐 처음에 경매가 많이 나오긴 하니까 원래.